안녕하세요, 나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름 이벤트 뜨거운 여름입니다. 뜨거운 여름 이벤트가 앞 서버에서 오픈이 되었습니다. 반딧불의 바다라는 테마로 이번 여름 이벤트가 오픈이 됐는데요. 한국 서버 그리고 그 뒷서버 기준으로는 이번 주 주말 혹은 다음 주 초에 오픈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번 여름 이벤트 반딧불의 바다 그리고 어떠한 이벤트들로 구성이 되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즌성 이벤트를 하게 되면 돌아오는 데일리 미션입니다. 데일리 미션은 동일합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이렇게 미션이 각각 다르게 있고요. 여기서 보게 되면 로그인 이벤트, 출석 이벤트죠. 그리고 자원 채집, 기술력 증가, 연구 관련된 것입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는 야만인 처치, 야만인 도시 사냥, 그리고 부대 훈련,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시즌성 이벤트 영상을 보시면 거기 목록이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고, 특히나 넷째 날에 가속 소모가 있습니다. 미션으로. 그렇기 때문에 가속을 활용하실 분들은 넷째 날까지 기다렸다가 가속을 활용하면 좀 더 일거양득하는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여름 파티 같은 경우에는 전부 클리어를 하게 되면 최대 100개의 영웅사령관 조각상, 그리고 5분 가속 100개, 3레벨 지식에서 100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오킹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혹은 무과금 분들은 꼭 100개를 획득해야겠죠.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쓴다면 얻을 수 있는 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100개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메인 이벤트인 반딧불의 바다 이벤트를 살펴볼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우측 편에 개인 보상에 대한 내용은 없죠. 맞습니다. 이번 여름 이벤트는 연맹 이벤트입니다. 연맹 이벤트이기 때문에 보상 자체는 지난 개인 이벤트보다 확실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그래도 다양한 보상이 있으니까요. 참여하는 것이 좋겠죠. 보상 목록을 보면 이렇게 보물상자를 최대 10개까지 획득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보상은 이렇게 자원, 루비, 가속, 행동력, 별빛 조각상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연맹 이벤트이기 때문에 연맹원들이 야만인을 많이 사냥하고 자원도 자주 캐고 이러면 빠르게 꿀이 모이겠죠. 그리고 이걸로 기부를 하게 됩니다. 기부를 해서 5,000포인트를 채웠을 때 상자를 한 개씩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이벤트 형태가 이번 반딧불의 바다 이벤트입니다.
작은 병 구매, 꿀 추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작은 병 구매는 100보석씩 지불을 하고 하나씩 얻는 것이고요. 작은 병 구매를 통해서 작은 병을 활용해서 전설 조각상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꿀 같은 경우에는 야만인을 사냥 혹은 도시자원 채집, 야외자원 채집 등을 통해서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획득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어서 볼게요. 여름 채집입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꿀을 획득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방법이고요. 야외 채집, 그리고 도시자원 채집, 야만인 처치 세 가지로 있습니다. 야외 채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끊어치기 영상을 예전에 소개해드렸어요. 끊어치기를 통해서 좀 더 많은 꿀을 획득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는 개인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심도 깊은 끊어치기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야만인 처치를 하면 가장 드랍률이 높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자원 채집하고 야만인 사냥하면 누구나 쉽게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연맹 이벤트인데 새롭게 도입된 시스템이 하나 있어요. 바로 랭킹입니다. 랭킹 시스템은 연맹원들 간에 누가 공헌도가 좀 더 높은지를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추가된 것은 보상입니다. 새롭게 보상을 순위에 따라서 차등 지급을 하는데요. 1등은 8시간 가속, 그리고 소규모의 자원, 그리고 최대 30등까지 지급을 해줍니다. 사실 보상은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안 주는 것보단 낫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상까지 획득을 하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쟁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을 보게 되면 교환이라는 것이 있어요. 교환은 연맹 이벤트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라고 할 수 있어요. 교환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말 그대로 보상이 가능한 품목들인데요. 이번 뜨거운 여름, 뜨거운 여름이라는 성스킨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 스킨 같은 경우에는 기마병 방어력이 5% 상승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마병 병종을 운영하는 분들, 그분들에게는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점. 하지만 방어력이라서 조금은 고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설 조각상 교환이 가능해요. 보게 되면 작은 병 10개당 전설 조각상이 1개입니다. 작은 병은 앞에서 말씀드렸었죠. 1개에 100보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보석당 1개씩 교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VIP 상점에서 참고로 2000보석이기 때문에 그에 비하면 상당히 저렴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려서 보면은 장식품이 있습니다. 장식품은 이 향로 접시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꿀을 많이 획득해서 기부를 하고 이 향로 접시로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려보면은 또 별빛 조각상, 황금열쇠, 가속 등이 있습니다. 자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아이템들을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석이 여유가 있으시다면 최대 30개까지 교환이 가능한 전설 조각상을 꼭 수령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30개를 전부 다 수령하기보다 여러분들의 각자의 보석, 현재 상황에 맞춰서 유도리 있게 교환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개인 이벤트보다는 사실 많은 혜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라도 저렴하게 전설 조각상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준해자급 이벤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꼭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물자보호라는 이벤트가 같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물자보호는 개인 이벤트로 확인이 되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퀘스트 시작 전 지도자는 퀘스트 난이도가 더 높은 도전을 선택할 수 있고 3성에서 5성까지 도전은 다른 별등급을 지니고 있다. 지도자는 난이도 바를 끌어 자세한 설명을 확인하고 도전 별등급을 조정할 수 있다. 결과적으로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개인 이벤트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앞부분을 보게 되면 일정량의 체력을 소모해 상단을 소환하고 마을까지 호송할 수 있다. 상단은 대량의 물자를 지니고 있다. 예전에 이러한 비슷한 이벤트가 한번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이벤트는 실크로드 같은 경우는 연맹원들끼리 같이 이렇게 물자를 호송하잖아요. 근데 이 물자 보호는 개인이 그 물자를 호송하면 됩니다. 지난번 이벤트에서는 이런 난이도 선택이 없었어요. 난이도 선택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새로 생긴 건 보면 지난번처럼 뭐 가볍게 3부대, 4부대가 아니라 정말 나중에 등급으로 갈수록 5부대까지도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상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상이 나뉘어져 있어요. 별 1등급부터 20등급까지, 20레벨까지 도전했을 때 보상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무조건 20레벨까지 도달해야겠죠. 그래서 보게 되면 중간중간에 작은 병이 있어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작은 병은 전설 조각상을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게 되면 10개, 10개, 총 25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전설 조각상 2.5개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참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또한 중간중간 가속, 황금열쇠, 별빛 조각상 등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참여를 하세요. 그리고 랭킹 보상이 있어요. 랭킹 보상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가 먼저 빠르게 25레벨까지 도달을 하느냐, 25성까지 도달해서 클리어를 하느냐, 이것이 보상 랭킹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또한 동일 레벨이라면 이 퍼센테이지가 중요하겠죠. 퍼센테이지가 100%인 사람이 먼저 좋은 보상을 획득할 것입니다. 그래서 보상을 보게 되면 보상이 상당히 좋습니다. 1위는 무려 전설 조각상이 20개요. 그리고 2위는 15개, 3위는 10개, 4위부터 10위까지 전설 조각상 8개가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서 그때 당시에는 10위를 했었어요. 지난 이벤트에서. 알고 보니까 선착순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자보호가 나온다고 하면 바로 이벤트를 실행하셔서 참여를 하시는 게 포인트다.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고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석도 주기 때문에 상당히 상위 랭커에 들면 꿀 이벤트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보상은 100위까지 지급이 되게 됩니다. 이번 뜨거운 여름 이벤트 내용 그리고 추가적인 이벤트 내용 보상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벤트 참여할 마음이 생기셨나요? 개인적으로 시즌성 이벤트가 나오면 무조건 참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도 여러분들도 열심히 참여하셔서 좋은 보상들 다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번 이벤트 역시 패키지 상품, 전용 패키지 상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동일하게 가격대별로 다르게 보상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매일매일 데일리로 추가 보상 받는 충전 보상 이벤트 기억하시나요? 충전 보상 이벤트도 역시나 있을 예정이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충전 보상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따로 다뤄둔 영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구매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